안녕하세요. 부동산 가르쳐주는 티처 부가티 킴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경매의 숨은 리스크 유치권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또 하나의 위험 요소 지분 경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만 보면 정말 매력적이지만 잘못 잡으면 재산권 행사하기도 어렵고 손도 못 대는 되게 위험한 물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왜 그런지 실제 사례와 함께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분경매란 말 그대로 주인이 한 명이 아니라 두 명, 세 명 이렇게 여러 명이 있는 물건을 지분경매라고 합니다. 그 물건이 사실 다 나오지 않고 세 분의 상황에 따라 한 분만 문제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뭐 이자를 내지 못한다든가 또는 세금 같은 체납이나 압류가 있을 경우에 그 전체 지분권자의 한 명 물건만 경매, 공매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지분 경매에 혹시 뭐가 문제일까요? 말 그대로 지분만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집을 온전히 내가 마음대로 쓸 수 있을까요? 그렇게 할 수가 없죠. 이 물건을 사용하거나 판매하거나 할 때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 물건을 누군가가 소유하고 있거나 점유하고 있다면 명도라고 하죠. 경매의 장점은 인도명령이 있어서 법적으로 내보낼 수 있거나 법원이 도와줘야 되는데 이런 지분 경매는 그런 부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협의 또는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이런 부분이 굉장히 어려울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잘못하면 이런 물건들은 소송을 통해서 판결을 받아서 내 지분을 당신이 사세요, 또는 당신의 지분을 내가 사겠습니다 라는 이런 소송까지 해야지만 이 재산권을 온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좀 복잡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하나 되게 위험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지분경매의 가장 위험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바로 공유자 우선 매수권입니다. 말 그대로 이 물건을 내가 혼자 갖고 있는 게 아니라 같이 갖고 있는 공유자가 있다면 이 공유자에게 우선적으로 이 물건을 매수할 수 있는 권리를 주어진다는 거죠. 내가 힘들게 이 물건을 조사하고 시세 파악하고 발품 팔아서 입찰을 했는데 어? 내가 낙찰 받았어! 그럼 내 거야! 라고 보통은 생각할 수 있고 그렇게 끝나는 건데 이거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내가 이분의 일을 낙찰 받았다 하더라도 나머지 이분의 일을 갖고 있는 사람이 내가 당신이 낙찰받은 금액에 우선적으로 매수할 거예요 라고 신청을 하게 되면 그 우선 매수권이 받아들여져서 내가 낙찰받아도 나는 떨어지게 되고 공유자가 우선적으로 가져가는 그런 사태가 일어날 수 있다는 얘기죠.
네, 그럼 잔금을 치르면 그때는 이제 그 우선 매수권이 없어지는
당연히 안 되고요. 공유자 우선 매수권은 일반적으로 우선 매수권 딱 일 회에 대해서 신청할 수 있고요. 그리고 해당 시점에 이 물건이 경매가 진행됐을 때 입찰하고 안 하는 걸 판단해서 입찰이 안 들어왔으면 그 우선 매수권을 쓸 필요가 없는 거고, 누군가 입찰이 들어왔다면 꼭 우선 매수권을 써야 되는 거죠. 그걸 안 하게 되면 기회가 있어도 놓칠 수 있어요. 혹시라도 낙찰 받았는데 우선 매수권자가 있는데 매수권 신청할게요 라고 안 하면 그냥 낙찰 받을 수도 있는 겁니다.
실제 사례로 예를 들어서 삼억짜리 다세대 주택이 있었어요. 거기에 이분의 일 지분이 어, 지분이다 보니까 삼천만 원의 경매로 나온 거예요. 금액적으로 보면 굉장히 싸고 저렴하잖아요. 근데 막상 낙찰받고 했는데 공유자는 모두 친척이고 현재 실거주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협의도 안 되고 명도도 안 되고 되게 힘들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이분은 물건을 사용도 못하고 임대도 못하고 팔지도 못하면서 삼천만 원의 현금을 묵힌 채로 한 삼 년 정도 지난 케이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예외는 없을까 또 궁금하실 수 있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요. 물론 모든 지분 경매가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건 이 영역은 유치권처럼 아니면 좀 어려운 상가나 이런 복잡한 물건처럼 좀 고수의 영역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처음 경매를 하는 분이라면 지금 제가 가르쳐 드린 건 뭐죠? 제로부터 막 시작하는 햇병아리들한테 좀 안전하게 조심하라고 말씀드리는 차원에서는 일반적으로 하기엔 좀 어려운 물건이다. 고수의 영역이기 때문에 고수분들은 이것만 하시는 분이 계시고, 제가 아는 지인분도 이렇게 아파트만 아니면 이런 지분 경매만 찾아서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보통 지분 경매는 대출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순수하게 내 현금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상대방과 합의가 되면 되게 좋아질 수도 있고 내 물건을 상대방한테 팔거나 상대방 물건을 내가 싸게 살 수 있는 장점도 있지만 합의가 안 돼서 분쟁이 된다면 어떻게 된다고요? 소송. 근데 소송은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우리나라는 최소 삼 심제입니다. 일 심, 이 심, 삼 심까지 다 판단을 얻어서 이겨도 그 시간이 너무나 길어지기 때문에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돈을 벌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잘못하면 그 스트레스 때문에 되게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조심하시라고 하는 거지, 수익이 안 난다거나 좋지 않다는 말은 조금 다른 얘기입니다. 저번처럼 유치권이나 지분경매 말고도 구십 퍼센트 이상의 대부분의 물건은 아주 정상적이고 일반적인 수익이 나는 물건이나, 오늘도 지금 이 촬영하기 전에 또 한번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강남 서초동의 물건을 보고 왔거든요. 강남 서초도 거의 반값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 떨어지고 있어요. 아무 문제가 없는데 그런 물건도 많으니까요. 차라리 그런 물건에 한번 집중해 보세요. 지분경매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렸고요. 지분경매, 유치권, 뭐 복잡한 뭐 법정지상권 많이 있습니다. 그거 자체가 나쁘다는 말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잘하시고 정말 제대로 실력을 쌓으시면 그것도 하나의 블루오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건 항상 처음 시작하신 분들이 좀 편하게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상 없는 구십 퍼센트의 일반적인 물건 시세 파악만 잘 하셔서 발품 잘 팔아서 확인하시면 여러분이 할 게 너무 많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 수강생분들이 실력이 쌓이셔서 어느 순간 여러분이 이 지분 경매를 유치권을 할래요 하신다고 하면 저는 되게 뿌듯할 것 같습니다. 그때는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조금 참으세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단계 단계 하나하나 배워가시는 우리 부가티 킴 수강생분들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렇게 저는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하나하나 알려드릴 테니 여러분은 공부하시고 배우시고 실력 쌓아서 앞으로 더 많은 좋은 물건들을 같이 공유하고 말씀 나눌 수 있는 저희 부가티 킴 채널 될 테니까요. 앞으로도 계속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고 또 궁금하신 말씀 있으시면 카톡 또는 저희 카페 들어오셔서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지분 경매를 만약에 하는 정도가 되면 하산해야 되나요?
네. <laughs> 뭐, 뭐 어느 정도 실력이 쌓였다면 그럴 수 있는 거죠. <laughs> 맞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